도대체 왜 이렇게 당뇨가 우리한테
이 노화란 사람의 나이가 들어가면서 나타나는 생체의 퇴화.
중이염은 소아에서 발생하는 세균성 감염 중에서 가장 흔합니다.
일단 여성의 갱년기는 폐경기 만 50세를
면역이 건강하면 자연히 병에 덜 걸리고.
안녕하세요. 건강보감 한의사 최진용입니다. 오늘 강의는 척추관 협착증인데요. 척추관이란 무엇인지, 또 척추관 협착은 어떤 내용인지, 척추관 협착증의 원인과 그 다음에 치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은 크게 5가지로 척추관 협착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척추관은 무엇이고 척추관 협착증의 내용과 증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허리 디스크와 척추관 협착증은 어떻게 다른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세 번째는 척추관 협착증의 진단을 받으면 바로 수술을 해야 되는지, 그렇지 않으면 수술을 하지 않고 다른 치료를 해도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네 번째는 척추관 협착증의 한방적인 원인과 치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마지막으로 척추관 협착증에 도움이 되는 생활요법과 운동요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오늘 내용이 척추관 협착증의 원인과 치료인데요. 그러려면 먼저 척추관에 대해서 알아야 되잖아요. 척추관이라고 할 때는 척추 뒤쪽에 이제 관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척추관은 척추에 있는데 어디에서 연결이 되느냐 하면 머리에서 뒷목을 통해서 척추 뒷부분을 통해서 꼬리뼈까지 연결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척추관으로 해서 신경이 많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 신경관으로 해서 척추관이 협착이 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척추관 협착은 바로 나이가 젊을 때 우리가 좀 무리했다고 또 과로했다고 이 척추관 협착증이 바로 발생을 하는 게 아닙니다. 대체적으로 이 척추관 협착증이 발생하는 나이는 50이 넘고 60이 넘어가면서요, 노화가 되면서 나타나는 증상들 중에 대표적인 증상입니다. 그런데 이 척추관 협착증은 목으로 인해서 경추 뒤쪽에도 당연히 척추관이 있고, 흉추 뒤쪽에도 척추관이 있고, 허리 쪽에도 척추관이 있는데요. 크게 대표적으로 나타나는 증상들 중에 하나가 척추관이 협착이 되어서 나타나는 증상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오늘 말씀은 척추관 협착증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척추관 협착증의 내용을 알아야 되는데요. 먼저 척추관 협착증의 증상이 나타나게 되면 이 증상은 허리 쪽에는 증상이 크게 나타나지가 않는 게 특징입니다. 증상은 이제 엉덩이가 아주 쑤신다든지 다리 쪽이 전체적으로 힘이 빠지는 증상이 나타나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다리의 뒷부분, 앞부분, 그렇지 않으면 엉덩이 부분, 이렇게 한 부분만 고정되어서 나타나는 경우는 드물고 전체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런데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요. 가만히 통증이 있을 때, 이렇게 저희가 가만히 앉아 있을 때 통증이 나타나지는 않는 게 척추관 협착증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척추관 협착증이 있는 분들은 앉으면 또는 운동을 하거나 서서 걸을 때 바로 증상이 나타나지가 않고 한 10분 걸으면 다리 저림 증상이 나타난다든지 다리에 힘이 좀 빠진다든지 엉덩이가 쑤신다든지 뭔가 꼬집는 듯한 찌르는 듯한 아주 극심한 통증이 서서히 오게 되는 게 특징입니다. 또 하나는 증상들이 계속해서 걸을수록 움직일수록 증상이 심해지는 게 특징입니다. 그렇지만 움직였다가 바로 앉거나 구부리고 좀 쉬어주면 척추관 협착증은 바로 증상이 사라지는 게 특징입니다.
예, 그래서 이런 분들의 가장 걱정을 하시는데, 내가 이렇게 척추가 협착이 돼서 내가 나중에 못 걷게 돼, 신경이 압박이 되면 내가 일상생활을 할 수가 없어. 그런데 이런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큰 증상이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게요, 통증과 저림 증상이 반복적으로 나타나고 나의 몸이 잠깐이라도 쉬어주고 안정감이 있고 내 근력이 보강이 되면 이 통증은 조금씩 감소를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척추관 협착증의 증상이 없어졌다고 해서 척추관 자체가 좁아진 게 하루아침에 넓어질 수는 없습니다. 예, 그래서 이 척추관 협착증의 증상을 가지고 계시는 어르신들 또 어머님들의 경우에는 이 질병은 내가 나이가 그동안 젊었을 때 내가 고생을 많이 하고 육체적으로 많이 썼고 정신적으로 힘들고 나의 몸을 과로해서 나타나는 하나의 나의 나타나는 결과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이 결과물이기 때문에 이 척추관 협착증을 가지고 계시는 어르신들은 항상 이 증상과 같이 가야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러면 같이 가는데 이 증상을 계속해서 심해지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 증상의 이제 원인과 내가 심해지는 또 증상들이 나타날 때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 증상들이 심하게 나타나는데 그 특징 중에 하나는요, 움직였을 때 통증이 조금 더 심해지시는 분이 있고, 그 다음에 한 20, 30분 정도에는 통증이 좀 심해지다가 한 30, 40분 정도 움직이면 통증이 좀 가라앉는 분들이 있습니다. 예, 그렇지만 1시간 이상 이렇게 걷거나 운동을 하시는 경우에는 당연히 통증이 심해지겠죠. 예, 그래서 척추관 협착증을 가지고 계시는 경우에는요, 대부분 내 몸에 노화도 같이 겸해져 있기 때문에요, 운동을 하시든 일을 하시든 그렇지 않으면 자신의 취미 생활을 하시든 1시간을 넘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예, 그래서 1시간을 넘지 않아야 되니까요. 요즘은 스마트폰을 꼭 가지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항상 저한테 이제 오시는 환자분들한테는 어떤 운동을 하셔도 또 일을 하셔도 항상 스마트폰을 가지고 계시면서 60분마다 이렇게 알람을 설치를 하게 합니다. 예, 그래서 알람이 울렸을 때는 반드시 어떤 일을 하시다가도요, 한 5분에서 10분 정도 꾸준히 이렇게 좀 쉬어주면서 이제 반복해서 나의 이제 원인에 따라서 치료를 하시면 좋아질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척추관 협착증의 특징 중에 하나는 우리 척추에 관이 있는데 관이 원래 이렇게 커야 되는데 척추관 협착증이 생기면 관이 이렇게 좁아지게 됩니다. 그러면 이 관 안으로 신경 다발이 가게 되는데 신경 다발이 눌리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 척추관 협착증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무엇냐면요, 날씨가 추워지면 심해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날씨가 추워지면 심해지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요, 항상 몸을 따뜻하게 하고 바깥에서 운동을 하는 것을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척추관 협착증은 허리 디스크와 어떻게 다른가, 이게 이제 문제인데요. 대표적인 것은 우리가 건강검진을 했을 때 MRI 검사를 하거나 엑스레이 검사를 했을 때, 엑스레이 검사를 했을 때는 척추관 협착증을 검사를 할 수는 없지만요, 검사 소견에 의해서 나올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무증상 척추관 협착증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증상이 없는데 요즘은 이제 건강검진상 또는 어떤 검사에 의해서 우리가 MRI나 CT를 찍게 되잖아요. 그랬을 때 척추관 협착증이 나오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 대표적으로 이제 엉덩이나 다리가 저리거나 힘이 빠지거나 아픈 증상이거나 화끈거리는 증상이, 이런 증상이 전혀 없고 무증상 척추관 협착증만 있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런 분들은 당연히 척추관 협착증이 생긴 이제 원인이 있겠죠. 그러면 이때는 증상을 찾는 게 아니라요, 내가 몸을 많이 썼는지, 내가 운동을 너무 많이 했는지, 내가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았는지, 이런 원인을 찾아서 치료를 하시면 척추관 협착증은 개선이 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허리 디스크는 허리에 이제 척추의 관절에는 디스크가 있잖아요. 그 디스크만 옆으로 나오면서 그 신경이 눌린 거기 때문에요, 통증 자체가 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뭐 측면이면 측면이 아프다, 그 다음에 허리 부분이 아프다. 척추관 협착증은 허리 부분은 별로 아픈 증상이 거의 적습니다. 그렇지만 디스크를 가지고 있는 분들은 허리 증상도 있고 엉덩이 증상이나 다리 저림 증상이 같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척추관 협착증은 증상이 전체적으로 나타나는 데 반해서요, 이 허리 디스크 환자는 한 부분으로 나타납니다.
허리 부분만 아프다든지요, 엉덩이 부분만 아프다든지, 그렇지 않으면 측면 쪽으로 해서 다리만 저린다든지 이런 증상이 나타나는 게 특징이고, 아까 척추관 협착증은 뭡니까? 날씨가 추워지면 조금 더 심해지는 증상이, 척추관 협착증은 증상이 허리 디스크에 비해서 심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일반적으로 허리 디스크는 젊을 때 20대, 30대에도 나타날 수가 있지만요. 예, 척추관 협착증은 젊을 때는 거의 나타나는 증상들이 아닙니다. 그래서 내가 허리가 아프고 다리가 저린다. 예, 그 다음에 내가 걸어도 뭐 저림 증상이 앉아 있으나 걸어 있을 때나 똑같다. 이랬을 때는 디스크 증상으로 보시면 되고, 이에 반해서 뭔가 허리 다리가 아픈데 다리의 근육에 힘이 빠지는데 내가 앉아 있다. 앉아 있으면 통증이 좀 감소되고 좀 뭔가 움직인다. 움직이는 것도 가볍게 움직이면 괜찮은데 움직임의 양이 좀 많아진다. 예, 그랬을 때는 이 척추관 협착증을 의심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예, 세 번째는 척추관 협착증을 진단을 받으면 반드시 수술을 해야 됩니까? 이제 이렇게 의견들을 많이 주고 진료를 받으러 오셔서도 많이 상담을 합니다. 예, 그런데 척추관 협착증은 수술하는 것도 물론 중요한데, 척추관 협착증은 내가 젊었을 때 이 세상을 살면서 내가 정말로 열심히 너무 내 몸을 과로한 노력의 이제 대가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이 척추관 협착증이 오는 증상은 1년, 2년 이렇게 한 번에 우리가 사고 났다고 해서 척추관 협착증, 내가 잠깐 무리했다고 해서 협착증이 오는 게 아니고 5년, 10년 이렇게 잠복되어서 오기 때문에요. 당연히 이 치료를 할 때도 오랜 기간이 걸리겠죠. 예, 그래서 척추관 협착증이 심해서 오히려 걷지를 못한다 또는 감각에 전혀 이상이 없다. 예, 이런 경우에는 수술을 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 그렇지만 감각에, 대소변에 감각에는 이상이 없고 내가 걸을 때 조금 5분이나 10분 정도는 괜찮은데 한 20분 정도 걸으면 좀 통증이 오고 또 앉아서 쉬고, 이때 척추관 협착증의 특징은 뭐냐면요, 이렇게 앉아서 쉬어도 통증이 바로 사라지지만 내가 이렇게 쪼그리고 있을 때는요, 척추관이 약간 넓어지는 공간이 생기게 됩니다. 예, 그래서 쪼그리고 앉았을 때 증상이 바로 감소가 되기 때문에요. 내가 소화도 잘 된다, 특별히 당뇨나 고혈압이나 일반 대사 증후군을 가지고 있지 않다.
예, 이런 경우에는 원인에 따라서 치료를 하시면 증상을 개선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요. 반드시 이제 전문 한의사와 상담을 하시고 이제 이에 따라서 수술을 받든지, 그렇지 않으면 이에 따른 이제 운동요법이나 침치료요법, 그렇지 않으면 약물요법으로 해서 치료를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 네 번째는 척추관 협착증의 이제 한방적인 원인과 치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예, 크게 네 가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첫 번째는 잘못된 운동과 자세입니다. 예, 이 척추관 협착증은 제가 처음에 그랬죠. 나이가 들어가면서 내 몸을 과로하게 쓰고 육체적으로 힘들고 정신적으로 힘들고 내가 어떤 지병을 가지고 있어서 체력이 저하가 되면서요, 척추관이 위축이 되는 현상이거든요. 예, 이때 그렇게 우리 어르신들, 어머님들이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키가 작아지잖아요. 그러면 키가 작아진다는 것은 우리 몸 안에 있는 모든 척추관도 그렇고요, 관절도 그렇고 좁아지게 됩니다. 공간이. 예, 그래서 이 공간을 넓혀야 되게 되거든요. 예, 그런데 잘못된 운동은 무엇냐면 내가 나이가 60이고 70인데 내가 젊은 사람처럼 근력 운동을 많이 하겠다. 예, 이 생각을 하시는 건 좋은데 나의 몸을 의지를 해야 됩니다. 내가 운동을 했는데 좀 아프다 그러면 운동량을 줄이시고, 예, 그 다음에 조금 걸었는데 좀 아프다, 예, 이거를 이기려고 하시면 안 됩니다. 예, 그렇게 하고 반드시 척추관 협착증이 있을 때는요, 운동요법이나 재활요법을 전문 한의사 선생님이라든지 이제 재활의학과 선생님이라든지 정형외과 선생님들한테요, 꼭 한번 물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척추관 협착증이 조금 있는데 허리 아픈 증상, 다리 아픈 증상이 있는데 TV에서 방송에서 어떤 운동을 해도 좋다고 하는데 제가 이 운동을 해도 되겠습니까? 이거를 꼭 물어보시고 그 운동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척추관 협착증에서 가장 잘못된 운동이 무엇냐면요, 운동을 1시간 이상 너무 오래 하시는 경우입니다. 척추관 협착증은 우리 인체는 중력에 의해서 관이 좁아지고 우리의 공간도 밑으로 처지게 됩니다. 그러면 척추관도 압박이 오게 되거든요. 예, 그래서 1시간 이상 걷는 운동을 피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 두 번째는 내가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 때입니다. 내가 육체적으로 힘든 경우는 뭐냐면 내가 밖에서 일을 많이 한다. 그런데 또 밤에도 운동을 한다. 예, 그런데 내가 당뇨가 있어서 내가 단 걸 먹고 싶은데 먹는 것도 너무 적게 먹는다. 예, 이렇게 되면 내가 쓰는 양에 비해서 움직이는 양에 비해서 내가 섭취해주는 영양식이 적기 때문에요. 예, 과로가 됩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정신적인 과로는 뭐냐면 내가 하는 일이 하기가 너무 싫은 상황입니다. 예, 그 다음에 내가 어떤 일을 목표를 가지고 했는데 성취가 안 된 경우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제 우리 부모님들이 열심히 자제분들을 키웠는데 자제분들이 이제 부모님의 의도와 어긋나게 마음에 좀 부족한 경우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되면 당연히 스트레스가 생기게 됩니다. 스트레스가 생기게 되면 당연히 혈액 공급이 안 되겠죠. 예, 이렇게 되면 어떤 현상이 되냐면 척추관 협착증이 당연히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몸이 차가워지는 경우입니다. 예, 몸이 차가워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혈관이 위축이 되겠죠. 혈관이 위축이 되면 어떻게 됩니까? 산소와 영양 공급이 원활하게 잘 공급이 안 되게 됩니다. 원활하게 공급이 안 되면 어떻게 됩니까? 척추도 영양 공급을 받아야 되는데요. 공급이 안 받아두니까 척추관 협착증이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네 번째는 복압이 증가합니다. 예, 특히 배가 나와서 복부에 잉여지방이 많게 되면요, 복부가 나오게 되면서 척추의 디스크를 압박을 하게 됩니다. 디스크를 압박을 하게 되면요, 척추의 뒤에 척추관으로 인해서 압박을 하기 때문에 척추관이 좁아지기 때문에요, 복부의 복압을 줄이는 치료를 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 그래서 이 한방에서는 이 네 가지의 원인에 따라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는 척추관 협착증에 도움이 되는 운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먼저 자신의 이제 체질에 맞는 운동을 해야 되는데요. 유산소 운동과 근육 운동을 같이 해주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 유산소 운동은 걷는 운동이 필요한데요. 걷는 운동은 항상 척추관 협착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요, 30분 이내를 걸으시면 됩니다. 그런데 걸으실 때 항상 손을 위로 많이, 우리 군대에서 걷는 것처럼요, 손을 위로 이렇게 올리는 운동을 같이 하면서 걷는 운동을 해주는 것이 필요하고, 예, 두 번째는 자전거 타기 운동을 같이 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는 운동은 아니지만요, 몸을 따뜻하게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족욕을 하시면서 손도 이제 따뜻한 온욕을 같이 해주시는데요. 이것도 너무 뜨거운 물에 하시지 마시고 내가 손과 발을 넣었는데 따뜻하고 기분이 좋다 했을 때 한 5분에서 10분 정도로 이렇게 꾸준히 해서 반복해서 해주시면 됩니다. 그렇지만 척추관 협착증은 몸이 차지면 심해지기 때문에요. 날씨가 따뜻할 때는 이제 밖에서 하시고요. 날씨가 추울 때는 이제 실내에서, 그렇지 않으면 바람이 불지 않는 곳에서 운동을 해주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이 척추관 협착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척추관 협착증을 너무 무서운 병이라고 생각을 하시지 마시고 꾸준히 치료를 받으시면 효과를 볼 수가 있고 도움이 되십니다. 건강 Q&A, 많은 분들이 척추관 협착증에 관하여 질문을 주셨는데요. 그 중에서 한 질문을 뽑아봤습니다. 73세 어머님께서 1년 전에 척추관 협착증 수술을 받으셨습니다. 수술 후 30% 정도 개선되었는데 1개월 뒤부터 증상이 수술 전보다 심해서 종아리가 터질 듯 아프고 허벅지부터 다리 바깥쪽으로 몹시 당기고 다리의 힘도 더 빠지고 통증으로 무척 고통스러워 하십니다. 이때 도움이 되는 한방차나 운동요법에 대해서 얘기해 주세요. 이렇게 말씀을 해 주셨는데요. 수술을 하시고 나서 증상이 개선이 안 되고 조금 더 이제 심해졌다고 했는데요. 이때는 이제 연세가 73세잖아요. 근력이나 당연히 뼈라든지 관절이 약해지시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운동선수들이 어떤 수술을 받고 나면 재활치료를 6개월, 1년 이런 식으로 하시잖아요. 그런데 요즘 일반인들은 재활치료를 이렇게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게 하고 어머님은 73세고 협착증이 있기 때문에요. 또 재활운동을 많이 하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이때는 근력과 운동을 보강을 해주는 게 필요합니다. 그런데 근력을 보강을 하시기 위해서는요, 73세 어머님이니까 몸이 따뜻해야 어떻게 됩니까? 혈관이라든지 영양 공급이 잘 가잖아요. 그래서 척추관 협착증이 있지만 원인은 어머님이 이제 젊어서부터 과로하고 정신적으로 이제 힘이 들고, 그 다음에 내 몸에 아이들을 키우고 남편분 뒷바라지를 하면서 나타나는 결과물이거든요. 그래서 이때는 보해주는 한방차 요법을 써야 됩니다. 당연히 심장을 통해서 신경이나 혈관 쪽으로 영양 공급을 잘 가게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근력을 보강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때 도움이 되는 한방차는 이제 황기 5g, 황정 5g, 오가피 두충 각각 5g씩 해서요. 물을 600cc 넣고 중간불로 해서 15분에서 20분 정도 이렇게 달이시면 100에서 120cc 정도 나옵니다. 그러면 허리 쪽으로 해서 다리 쪽으로 통증이 오는 거기 때문에요. 아침 식사하시기 1시간 전에 따뜻하게 해서 한 잔 복용을 하시고 저녁 식사하기 1시간 전에 따뜻하게 해서 복용을 하시면 도움이 되십니다. 그 다음에 운동을 하셔야 되는데요. 지금 척추관 협착증이 있어서 오래 걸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통증이 심하시면 일단은 진통제를 조금 도움을 받으면서 운동을 같이 해주시는 것이 필요한데요. 이때 걷는 운동을 조금씩 하시면 됩니다. 걸으실 때 손을 어머님인 경우에는 중력에 의해서 허리 쪽으로 해서 압을 많이 받기 때문에 밑으로 처지게 됩니다. 그러면 처지는 중력을 방어하기 위해서 손을 약간만 위로 올리세요. 이렇게 올리시고 한 10발자국 걸었다가 또 앉았다가 또 손을 걷고 또 앉았다가 반드시 이렇게 걷는 운동을 하시는데요. 집에서 화장실 가실 때 또 식사하실 때 항상 손을 들고 그 다음에 앉아서 TV나 방송을 시청하거나 청취할 때도 항상 손을 들고 운동을 하고 그 다음에 시청하고 걷는 운동을 하시면 도움이 되십니다. 건강보감 마칠 시간입니다. 척추관 협착증이 쉬운 질병은 아니지만 나의 통증이나 생활을 개선을 하시면요, 분명히 좋아지고 치료가 될 수 있는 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 시간에도 함께 하시면서요, 더욱 건강해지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